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어. 또 먹으면 배탈나. 척척 박사 아저씨 가르쳐주세요. 딩동 딩동.
딩동 딩동. 아, 네. <laughs> 딩동댕동이야?
어, 딩동댕.
딩동.
끝. 잘 넣어야 되는데. 어어어어어 잠시만 잠시만 얘들아. 얘들아 잠깐만.
음, 맛있겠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고춧가루가 매운 건가?
어, 고춧가루 이거 매워.
음, 맛있어.
할머니 고춧가루. 음, 맛있어.
음, 음, 음,
계란. 알지?
음.
계란이랑 계란 노른자랑 알지?
소스랑 같이.
음,
맛있어?
한국이다.
Ça va?
Oui, ça va. Maintenant, on va acheter la baguette pour manger dans la rue.
Ouais. Dans la rue?
<laughs> Ouais. La boulangerie Montparnasse.
Boulangerie à Montparnasse, d'accord.
Ouais. Oui, d'accord.
Ouais, on y va.
On y va, vas-y. Tu voudrais manger quelque chose?
Euh, ici?
Oui. Non.
Hmm, non.
Une demi-baguette.
Oui.
Oui.
Tu veux essayer?
Oui.
C'est bon?
Mmh, c'est c'est très bien.
Oh, très bien. Ouais.
Mmh.
Euh, j'ai entendu que le, cette boulangerie, cette boulangerie a gagné le prix.
Voilà, c'est là. Oui, en deux mille dix-huit.
Oh!
Ouais, c'est pour la, c'est pour la baguette tradition.
Ah, baguette tradition.
Voilà.
Ah, ok.
Where are you from?
Corée du Sud.
아, Corée du Sud.
Si?
Ouais.
Corée du Sud.
Corée du Sud.
Ah, d'accord.
인디 go, just go. 따라따. <laughs> 인디고 보면 자동이야. 맨날.
<laughs>
어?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어. 또 먹으면 배탈나. 척척 박사 아저씨 가르쳐주세요.
딩동 딩동.
딩동딩동.
아, 네. <laughs> 딩동딩동이야?
어, 딩동딩동.
딩동.
끝. 정말 정말.
여기가 날씨가 따뜻해지면 더 예뻐진대. 응, 맑은 날씨 오면 더 예쁘다고. 룩셈부르크 공원에 왔다.
왔다.
집 앞 마실 나왔다.
나왔다. 집 앞인데 유명한지 몰랐어?
응, 자주 와야겠어. 나, 날씨 좋아지면 여기서 피크닉, 어, 먹을 거 가지고 피크닉 하면 좋을 것 같아.
응. 아, 당연, 당연.
초록이자 갱갱갱.
갱갱갱.
느낌 있어. 저희는 룩셈부르크 공원에 와서
와서
여유를 즐기다가 집 앞 마실 나왔어요.
여유를 즐기다가 나왔어요. 너무 좋네요.
너무 좋네요. 또 오자.
너무 좋네.
나중에 날 좋을 때 피크닉.
당연 한 이십오 번 해야지.
네.
잠시만 일로 나가는 것 같은데요?
저희 빵집 투어 다 하고 이제 집 갑니다.
아니야, 디저트 하나 더 사야지.
<laughs> 아, 디저트 하나 더 사고 집 가려 합니다.
어. 살찌는 날.
빠요. 살찌는 날 안녕.
안녕.
Et après, on va ranger, hein, parce que là, c'est bon. Là. Tout est rentré déjà, tous les produits sont rentrés, c'est bien, c'est l'important. Après.
집에 왔고요. 잠깐 막 마트 들려서 장 조금 봤어요. 버섯이랑 야, 채소랑 어, 사과 샀는데 여기 사과가 노란색 golden apple. 과연 무슨 맛일지 궁금해서 한번 사봤어요. 맛있으면 자주 사 먹는 걸로. 그리고 아까 빵집 여러 데 들려서 바게트 여러 개랑 나머지 디저트는 이제 친구한테 있어서 이따 친구 방 가서 같이 먹기로 했어요. Kitchen area 업데이트. 저 이 시리얼 이번에 새로 샀는데 프랑스인 친구가 이거 맛 괜찮다고 추천해봐서 네, 한번 먹어보려고 샀고, 팬케이크 믹스, 이거 K마트에서 산 진간장, 모닝빵, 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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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닭볶음면, 불닭볶음면. 아, 여기 이제 음주 area. <laughs> 네, 점점 채워가고 있고, 그때 먼저 먹은 이제 빈 박스인데 이제 제가 또 시리얼을 좋아해서 여기 프랑스 살면서 이제 시리얼 여러 개 좀 다양하게 먹고 좀 이제 나중에 영상을 프랑스 시리얼 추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아무튼 kitchen area 업데이트였습니다.
Je commence à douter. Ouh, il faudrait tout oublier. Un jour, mais là j'ai trop joué, j'ai trop joué.
음.
N'existe pas sans son contraire, une jeunesse pleine de sentiments.
음. 아, 이렇게 돌린다, 맞아.
밥을 다 먹고 이제 후식으로 Bueno. 이게 여기 프랑스 친구가 추천한 킨더 초콜릿. 근데 페레로 로쉐랑 맛이 굉장히 비슷해요. 안에 마카다미아인가? 그거만 없을 뿐.
Noisette.
Noisette. 밥 다 먹고 이제 아까 빵집 여러 군데 들린 데서 산 디저트? 빵? 류들을 음, 공부하면서 같이 먹으려고 해요. 공부하다가 이제 땡기면 같이 먹으려고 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laughs> 공부는 일단 아니 원래 공부하면서 먹으려 했는데 그냥, 그냥 일단 먹고 먹고 딱 깔끔하게 먹고 먹고 어 먹.
좀 이따 일단 먹고. 공부할 때는 공부에 집중해야 돼.
그치 그 그럴까봐 그래서 어 그러 그럴까봐 그래 그래 응 맞아.
어. 공부 집중 못 할까 봐 이거. 어. 공부가 더 중요하니까 이거 먼저 먹는 거지. 어.
맛있겠다.
우리가 발렌타인을 맞이하는 방법.
음. 그래.
케이크 한 조각쯤은 해줘야죠.
어 그래 그래.
그럼요.
이거 좀 보여줄까? 이거는 블루베리 crumble 파이?
음흠.
네, crumble 있는 거고 이거는 뭐였어?
이거는 각종 빨간 과일이 올라간 <laughs> 그 dessert rouge라고 써 있었어. Rouge, rouge.
아니야, framboise rouge.
아, framboise rouge.
음, 네, framboise rouge.
산딸기, 빨간 파이 뭐 이런 거죠?
한 딸기, 뭐 블루베리. 그렇죠.
네.
잘 먹겠습니다.
자, 에세이에 내가 써줄게. 응, 네.
Merci.
진짜 맛있지.
음, 음.
아, 진짜 맛있다. 우유도 맛있다.
이거 맛있네.
어, 우유가 맛있네.
음.
우유도 맛있다.
여기는 맛이 없는 게 없어.
음.
되게 좋은 다이어트다.
음, 음. 어, 점심에만 이게.
아, 아 진짜? 그러니까 한 1시간짜리 다이어트야?
음. 어, 어. 그러니까 한 시간 안 먹는 건데?
오. 오, 오.
음.
어, 그럼 나도 하고 있어.
어, 뭔지 알지?
어, 어, 나 하고 있어.
우리 이거 이제 하고 다이어트 끝나면 이제 먹을 수 있어.
음.
그러니까 내일 저녁쯤? 응.
내일 파블로 생일 파티 하잖아.
음, 맞다.
파블로라고 이제 스페인 친구가 있는데 내일 생일 파티를 좀 여기서 거하게 할 것 같아요.
응.
근데 그 친구가 세계권? 월드스타 아니야?
응, 맞아.
성악을 공부하는 친구인데 이제 저번에 또 이탈리아 가서 대회 갔는데 일 등에서 오고.
인재, 인재.
응. 걔 노래하는 거 들어본 적 없어.
진짜 잘해.
올리는 톤이 달라.
어, 진짜?
언니, 언니가 내 파이 훔쳤지? 이거 어디 갔어?
<laughs> 아니야! 여기 있어. 나 아까 <laughs> 방에서 내 배 하나? 저기 하나.
언니, 내 파이 없었잖아. 파이 어디 갔지, 근데?
진짜 어디 갔지?
근데 나 진짜 내가 다 안 먹었는데. 비슷하게 남았네?
응. 내일부터 했는데 다이어트 내일 어떻게 할 거야?
음, 내일 다이어트 이제, 음, 이제 한 시간 정도 하는 거지, 이제.
응.
금식 다이어트. 금식해야지, 내일.
한 시간 안 먹을게요?
응, 응, 응. 금식.
근데, 근데 내일 파블로 생일 파티 어떻게 해?
내일 파블로 생일 파티 때는 이제 먹어야지. 그때 빼고 이제 한 시간 금식.
음.
응. 그냥 그래도 우리 파블로는 친한 편이야.
그래?
응. 아니?
파블로, 너 파블로 친해? 너 얘기해봐. 너 파블로랑 친해 안 친해?
음, 한 십 분 대화해봤나?
아, 대화를 그렇게 오래 했어?
응.
난 오 초? <laughs> 되게 오래 한다. 십 분이나?
응.
뭔 얘기 그렇게 해?
어, 그때 우노 게임 하면서 내 옆에 앉았거든.
아, 아.
그때, 음.
짱친이네.
어, 짱친이네.
개베푼데?
야, 십 분 얘기하면 베프 아니야?
<laughs> 베푸지. <laughs> 마저 마무리하고, 음, 공부하러 갈게요.
네.
Happy Valentine's Day!
발렌타인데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우리 하트하자. 발렌타인데이니까.
Running too narrow. And I'm a fool of your commitment. Oh, running way too narrow.